샌드박스, 드럽고 치사하게, 박스 하나가 뭐냐? 20개쯤 갖고 온나?
야! <laughs> 구독 눌러줄 거지? 이제 드디어 쌤방에서 온 거를 개봉할 수 있게 되었어. 쌤방에서 이거 개봉할 때 조건이 있었어. 3분 이상 샌드박스란 무엇인가 한마디로 얘기하던가 또는 샌드박스로 사행시를 지어야 된다 그랬거든요. 내가 잘할 수 있을까?
에렌님 혹시 할머니 잠옷 입으신 건가요?
아니야! 이게 어떻게 할머니 잠옷이야! 이게 어떻게! 예쁜 원피스잖아요, 누가 봐도! 또 그런 말을! 예쁜 원피스에 보이진 않지만 어쨌든. 말넘심! 그러면은 샌드박스 제가 한번 언박싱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두구두구두구. 여기에서 숫자가 몇이 나올지 몰라. 자, 엽니다. 짜란! 그리고 여기에 제가 지금 하나는 안 열었는데 과자랑 우리가 가장 기대해야 할 세 가지. 그게 이거, 이거, 이거. 이 세 개 중에 숫자가 몇이 나올지는 몰라요. 일단 이렇게 테이프가 붙어져 있어요. 이렇게. 맛있는 냄새 나요. 뭐 뜯어볼게요. 헉! 내가 먼저 봐야지. 안 돼! 안 돼! 그럴 리 없어! 너무 조금이야. 더 많았으면 좋겠는데. 10명은 너무 적은데.
이거 먹어?
하지만 아직 끝나지 않았어. 분명히 다른 거에도 들어있지 않을까? 다음 녀석. 이 녀석을 한번 오픈해봅시다.
자, 지금부터 당신은 포춘 쿠키를 처음 까는 겁니다. 적은 숫자 같은 거 본 적이 없습니다.
아, 좋습니다. 좋아요. 자, 다시. 자, 첫 번째 포춘 쿠키입니다. 제가 한번 오픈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첫 번째 포춘 쿠키! 지금 오픈합니다. 짠! 덕담이 써져 있는데 팬분들의 사랑이 넘쳐 흐릅니다. 따뜻한 응원이 언제나 함께할 거예요. 라고 되어 있어요. 마지막 하나는 뭔지 모르겠네? 마지막 하나도 한번 제가 오픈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뭐야, 여기 나와있다.
<laughs> 이렇게 같이 해보자. 뭔가 너무 길잖아. 이렇게 해서 10분에게 줄 수 있게 되었습니다. 제가 이거는 나중에 공지를 통해서 어떻게 줄지 정하도록 할게요. 짝짝짝. 자, 그러면은 이제 대망의 샌드박스 사행시. <laughs> 뭔가 나에게 샌드박스란 이렇게 한마디로 하는 건 너무 오글거릴 것 같아서 사행시를 저는 해볼 건데요. 잠깐 생각할 시간을 저에게 주세요. 샌드박스. 오케이, 센! 센스 아시는구나. <laughs> 샌드박스에 드디어 에렝이가 박제됐어요. 스벌. <laughs> 이건 안 되겠지? <laughs> 아니야, 이건 좀 그래. 이거 <laughs> 선물 받았는데 선물 받은 사람이 그러면 안 되지. 아니야, 아니야. 좋은 게 있을 거야. 시를 바꾸면 좋을 것 같은데?
샌드박스에서 드디어 박박스에 든 선물이 도착했어요. Sweet한 샌드박스 감사합니다.
그런 거 할걸. <laughs> 아니, 그런 거를 긴 말로 썼어야지. 어? 샌드박스에서 드디어 박스에 든 선물이 도착했어요. Sweet한 샌드박스 감사합니다. 하트. <laughs> 꿀꺽? <laughs> 이거 좋다. 이거지. 아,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에게 과자를 줄 수 있게 되었네요. 와, 너무 좋죠. <laughs> 이벤트 참여는 아래의 링크를 통해서 할 수 있고요. 맛있는 신라호텔 제과 세트 꼭 받아가세요. 그리고 선물 받은 분들 에렝이 팬카페에 인증해주면 너무 고마워.